어머, 어떡하면 좋아, 이거, 요거.
보기 진짜 착하게 생겼다. 어, 놀리지 마.
괜찮아, 괜찮아.
선생님 모자를 좀 씌울 거야. 아, 모자, 우리 보기 모자 써보자. 아이, 착해라.
괜찮아요.
우리 보기. 너무 착해요. 옛날부터 착했지, 우리 보기가.
음. 누리가 근데 이제 살이 붙어가지고 되게 예뻐졌더라고요.
응. 어, 진짜 얼굴 예뻐졌더라.
이제
라라랑 똑같이 생겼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진짜
진짜 똑같아.
라라랑 똑같아.
똑같이 생겼.
아랑 똑같이 생겼어.
아, 완전 그, 그 와중에,
둘이 제일 많이 닮았죠. 어, 불편해.
괜찮아요.
너무
아우, 양쪽 손이 다 안 돼.
제가 토시를 안 해서 그냥 토시로 하겠습니다.
어, 토시를 저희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예약을, 아니, 미리 알고 있었으면 좀 준비를 했을 텐데.
아, 전화를 계속 드렸는데 바, 바쁘셔가지고.
네, 주셨었는데 저희가 쉬는 날 주시고 막 이래가지고.
야, 이건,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이게 지금 다 느리가 해놓은 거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다른 집 것도 같이 있어요.
무슨 다른 애들 거 가지고 있어요. 제가 다 봤는데.
아니.
아, 아, 이거 너무한다, 이거는. 아, 진짜.
근데 이 칫솔은 뭐예요?
아, 제가 그 칫솔, 아니요, 아니요.
네. 냄새, 서로 냄새.
손 좀 타라고 장갑 끼고 조금씩 조금씩 터치해주는데 칫솔 물어뜯어갖고 제가 못 갖고 나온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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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정말요?
<laughs> 아우, 치-, 칫솔을 이빨을 물어뜯어갖고, 에휴, 그래, 너 그냥 갖고 놀아라.
아, 싫어? 네. 네.
응.
그 빗질은 혹시 그 느리가 온 이후로 그 빗질 당하는 걸 덩이가 싫어한다던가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느리를 비켜준 적이 없는데.
아, 맞다.
<laughs>
<laughs> 하긴 그렇죠. 그냥 둘만, 복이랑 덩이만 해주고.
예, 예. 음, 잘했어, 덩이. 덩이 공격 안 해서 잘했어? 덩이 이리 와. 공격 안 한 다음에 이런 소리 해주면 안 되죠.
이거는, 이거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뭐, 예, 느리로부터 멀어져서 다른 거를 할 때는 칭찬해 주시는 게 좋죠.
괜찮아요? 떨어졌을 때. 응, 응, 응. 아, 아, 네.
왜냐면 그런 행동이 지금 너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응, 응. 아유, 저, 저, 그걸 못 찾겠다. 아유. 며칠 동안 저희 애들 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이거 우리 직원.
아, <laughs> 네, 예,
직원이, 맨 처음에는 직원분이, 실장님이 이러시더라고요. 맨 처음에는 얘네를 몰랐잖아요.
예.
예, 너무 못됐다.
아, 덩이가 못됐다고요? 근데 지금 덩이도 되게 불쌍하기는 한데, 지금 상황이.
그쵸. 근데 이제 처음 보시는 분이니까, 예.
예. 근데 캣휠은 덩이만 해요?
예, 예, 요즘 보기가 조금 하려고 해요.
아, 보기가, 해- 아, 최근에 놓으신 거예요?
응, 응.
이 캣휠 옛날부터 있었는데,
아니요, 아니요. 오래됐죠. 예, 예.
새끼를 처음에 종이로 만들어줬다가 애,
아빠가 만들어줬어요. 다 캐티를.
아, 어, 직접 만드셨어요.
애들이 애들이
예.
네.
너무 커져갖고 그냥 샀어요, 두 마리 같이 놓고.
네. 아,
예. 두 개를 놀려다가 느리 입양하면서 아빠가 만들어준 거는, 예, 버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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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아유, 저도 목소리가 꾀꼬리처럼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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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 괜찮으세요. 그래서 또, 또 왔네요. 더.
진짜 공격할 마음이
아, 예, 이런 소리가 들리네요.
네, 굉장히 심하게 으르렁대요.
아, 이거, 예. 아, 진짜로 좀 시- 싫다고 표현하는 거는 맞기는 한데, 이거 터널은 일부러 이 앞에다가 놔주신 거예요?
음.
네.
늘이 하나 한번 놀으라고.
아, 느리야 놀라고 했는데 지금 덩이가 또 들어가서, 아, 아, 보, 보기.
어, 어. 보기, 보기, 보기. 예, 보기가 둘이 놀아.
아, 예.
자, 이렇게. 이렇게.
어,
응. 늘이 물 먹었네. 응. 그리고 보기랑은 친해지고 싶은데 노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 너무 격해서. 사냥놀이도 지금 노는 방법을 몰라서 너무 격하잖아. 그래서 보가, 느리는 놀고 싶은 거야. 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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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는 놀고 싶은 거야. 응. 딱바스찬. 보기는 그래서 이렇게 막 이렇게도 하고, 맞아.
예.
이, 아, 원장님한테 이거 편집하면서 참 제가, 응, 응, 그렇게, 그렇게 맞아.
아, 예. 그게, 예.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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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톱, 여기.
그 영상이네.
예.
응.
어, 예.
걔네들 발톱을 씌우지 않고
응.
예, 발톱 쓰지 않고.
애기들끼리 싸우는 것처럼
응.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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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요.
한창 이러고 놀았어요.
근데, 근데 이렇게 할 때 좀 약간 추루를, 그러니까 둘 다한테 조금씩 어, 줘보셨어요?
응. 응. 해봤죠. 예. 왜 맨날 줄여줄 때.
예, 근데 뭐 먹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동시에 이렇게 주고 좀 빼고
잘 먹어요. 응, 응,
먹던 거
주고
응.
먹던 거 주고 또 먹던 거
뺏고.
응. 어,
예.
주고.
어떤 것도 주고.
네네. 그러니까 한 번에 추루를 다 주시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둘이서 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텐션 없을 때, 예, 그러니까 갈등 상황이 아닐 때, 뭔가, 뭔가 좀 화기애애한 분위기면은 그때는 이렇게 딱 주고.
응. 그렇게 주머니에 넣고 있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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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거가 보기하고만 되는 거지. 덩이는 한 번도 그걸 해보신 적 없으신 거죠?
아니, 그래서 덩이를 일부러 복, 늘이 있는 대로 불렀죠. 주로 요즘에는 먹으니까.
예, 예, 예.
그러면은 덩이는 어쩔 수 없이 먹는 표정이에요.
그러니까 느리를 보면서 뭐 이렇게 먹는, 사실 이게 이 코로 들어갈지 입으로 들어갈지 모르고 그냥
예, 예, 예. 몰라. 여기 묻으면 왠지 애들 빨아먹잖아요.
해서, 예.
이렇게, 이렇게. 근데 할지도 않아요.
할 줄도 알아요.
그냥. 그리고 보기는 같이 먹어도 서로 이렇게 막 하는데 덩이 같은 경우는 그러고 나서 끝까지를 못 먹고 가요.
예.
가버려요. 하나, 둘, 셋. 오, 오, 대박, 대박.
팍 가서, 어, 어, 그렇지. 어, 어.
이 미터인가 봐요. 언니들 화해.
너는 나는 잘 때리면서 쥐는 못 때리냐? 응? 너 나는 잘 때리면서 저 조그만한 놈을 못 때리냐? 아, 웃긴 놈이네. 응? 아니, 어떻게 나는 잘 때리면서 이 조그만한 놈을 슈. 어머, 어머, 보기 봐.
언니 밥 같이 먹으면서 싸우지 마요. 아우 언니 <laughs> 언니
어머, 어머. <laughs> 아, 나도, 어. 어.
언니 안아주세요. 언니 안아주세요. <laughs>
큰일 났네.
움푹 파인데 다들 소리만 나.
동아, 어떻게 하지? 보가 어떻게 하지? 보기, 보기 얼굴 봐. 어떻게?
소리는 나.
응.
네네.
출입구거든요. 여기에 방범창 해놨고 들어오면 책상 네 개가 보이면 이제 우리가 일하는 곳이고 캣타워 있고 여기 책상 하나 있어요.
네네.
이 밑에 화장실 두 개 있고 그다음에 보기는 여기에 이제 그, 그 있는 그 쿠션 있는데 거기고 여기 또 의자가 있어요.
주로 있는 자리, 쿠션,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앉아서 항상 여기 사람이 안 앉아 있으면 느리를 바로 볼 수가 있어요.
음, 네. 덩이, 덩이 의자.
그래서 원래 느리가 나왔어서 여기로 가서 있거든요.
네. 아, 나왔었을 때는 이렇게 해서 보기 자리로 가요?
여기, 예.
아니 여기 벤치
아니, 그 여기 위에 또, 또 벤치.
아, 아, 벤치. 네.
여기에 있어서 항상 그러니까 덩이가 잘 있는 게 여기서 얘를 째려보든가
네.
응.
네.
여기서 얘를 째려보든가 내 책상에 앉아서 얘를 째려보든가
열 째려보든가. <laughs>
음, 음.
나랑 같이 있어요.
네네.
아니면 이 캣타워 높은 데서 얘를 째려보든가.
아우, 그쵸.
아, 그렇죠.
캣타워가 높은데, 예, 예, 예.
굉장히 멀리에서 더,
맨 꼭대기 올라가면 하루 종일 그 짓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 요, 여기는 옛날에 잘 갔었는데 여기에 얘네 집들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잘 안 가고 여기가 안 보이니까 이 높은 데다 째려보고 여기 높은 데 째려보고 여기다 째려보고.
네. 네네.
너무 바쁘네요.
예.
덩이는 진짜.
지금은 뭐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게, 이게 복사기, 이게
이렇게.
네네.
책상, 이게
네네.
응.
놀이공간. 예,
지금 그 고 의자에서 지금 덩이 에, 지금
예, 아,
어?
보기지.
보기 보기 자고
북이, 북이, 예. 예,
이게 보기
있고,
북이,
여기서 자.
음,
예.
여기 덩이는 말고
덩이는 응,
아, 덩- 덩이 여기 의자
여기
응, 응,
위에. 그러면은 그 덩이가 이제 느리를 이렇게 보고 할 때마다 늘 사실 보호자분이 덩이한테 덩이야, 덩이야 이름 부르고 왜 그러니 하지 마라 막 이렇게 막 그게 어떨 때는 약간 나이스한 톤이지만 어떨 때는 안 돼! 막 덩이 안 돼!
응, 응,
어쨌든 덩이한테 막 계속 말을 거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예전보다 그러면 덩이한테 더 말을 많이 거는 걸까요? 느리가 들어온 이후로?
말은 항상 많이 걸어요.
그 전에도 많이
제가 예,
예,
말을
저는 이렇게 애들하고 그래서
이 사람은 동물이랑 얘기하는 걸 좋아해요.
네.
어,
근데 덩이 입장에서는 어때 자기 이름이 예전보다 더 많이 불린다 이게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느리가 들어온 이후로 그러니까 예- 그 느리 들어오기 전보다 자기 이름이 많이 불리는구나.
아,
약간
어,
늘어, 아, 늘어났겠죠.
이거가
그쵸.
어,
어,
네,
확실히는 한 이십 퍼센트
응.
네,
정도는 늘어났.
그리고 덩이를 더 많이 안아주기도 하고, 응.
네. 그, 그러면은 이제 뭔가 내가 느리아를 보고 느리한테 뭔가 그런 거 할 때마다 뭔가 이게 그 보호자의 뭐 관심을 더 받는다던가 약간 이런 가능성도 배제는 못할 것 같긴 해요.
어,
음,
근데 혼나는 거 알아요. 되게 무서워요.
어쨌든 뭔가 보호자분의 시선이나 관심은 어, 덩이잖아요. 그러니까 덩이가 덩이도 분명히 느낄 거예요.
그쵸.
내가 느리를 볼 때 사실 보호자분이 느리를 보는 게 아니라 덩이를 본다라는 거.
음,
왜냐면 덩이가 뭔가를 할 거라고 생각되니까 덩이한테 더 집중하잖아요.
음, 어, 그쵸, 그쵸, 그쵸.
느, 느리보다는.
응,
그러니까 동영상 상에서는 이제 둘 다 딱 나오지만 사실 보호자분의 시선은 예, 그런 미세한 것도 사실 애들 다 캐치하거든요.
응, 그쵸. 아,
음, 어, 무서운 분.
<laughs> 아, 이건 생존에 필요한 거잖아요.
아, 근데, 아, 아주, 아, 어떨 때 보면 진짜 얄미워요.
<laughs> 얘네들 생존에. 근데 덩이가 원래 좀 약간 약간 똑똑하고 그런 느낌 있으셨을까요?
그럼요.
좀 그러니까 보기보다는
덩이가 겁, 겁이 훨씬 더 많고,
어, 그, 그, 너무 예민하고.
덩, 덩이 예민하고 덩이가 음,
도, 도, 예민하고, 어, 덩치도 왜소하고,
얘는 어디서 하고. 그리고 진짜, 예를 들어서 정말 약을, 이 광, 가루약을 이렇게만 떨어뜨려도요.
네, 네,
덩이는 그, 그 추르르에 범벅을 해줘도
네, 아 절대 안 먹어요.
그냥 싹 떨어가요.
네,
그리고 덩이 같은 경우는 원장님,
병원에 가서 그 약 먹이는 습식도 있잖아요. 엄청 자극적인 거라고.
예, 뭐
어,
아, 그,
웰케어 뭐 이런
그런 것도 사다 아무, 한 번 먹고 다 버렸어요.
아, 막,
그 캡슐은요?
아우, 그러니까 덩이는 아무것도 안 된다고 봐야 돼.
캡슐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약도 사실은 좀 안 들어진 게 덩이가 먼저 먹어야 되는데 덩이만 안 먹고 애들만 먹으니까 애들은 잠만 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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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늘어지니까.
우리도 잘 자요. 약
어.
네, 살도 찌고,
먹으면.
어.
네, 네,
근데 덩이는 약을 주니까 밥을 더 안 먹는 거예요. 그 이게 습식도 원래도 습식을 싫어하는데,
음, 네,
좋아하지 않아요.
예, 얘 얘는 습식도 너무 안 좋아해요. 오로지 건식.
전시,
예. 그런데 그리고 건식도 굉장히 까다롭고 습식도 너무 까다롭고 그리고 츄르도요.
네, 네,
굉장히 까다로워요. 츄르도 제가 한 다섯 번을 막 종류를 다 바꿔봤는데 그 다 먹고 그 츄르요.
종류, 종류별로
그 츄르만 유독 먹는데 그 츄르에도 얘는 비후성이 있어요.
네,
그 츄르도.
음,
아 진짜 진짜 웃긴 놈이에요. 느리는 느리는 그냥 그냥 잡식이에요. 어, 그리고, 그리고 보기는 반반.
네.
음.
어, 그러면 캡슐로 해서 그냥 입안에다 넣는 것도 그것도 안 되나요?
어, 그 물어요.
덩이는? 물어요.
어, 그, 그러면 물어요.
아, 근데 덩이 지금 상태에는 이거는 그 이 환경만 바꾸고 뭔가 이렇게 그 그것만 해서는 지금 이 온 정신이 지금 느리한테 가 있는 건가?
응.
사용, 예, 백 퍼센트 효과 있는 건 아니에요.
멀티캣을 네, 네 개나 꽂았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 되게 예,
그러니까요.
보조라고 해서 그냥 혹시나 하고 꽂아놓은
예, 증상이 약간 좀 매우 약할 때는 좀, 어, 이게 딱 그 효과가 보이는데, 이 정도의 그 행동이면은,
아, 그러니까 그, 지금 한 달째 꽂았는데도 똑같아요.
예, 예. 근데 지금 봤었을 때는, 동영상에도 정보를 봤었을 때는 사실 느리랑 보기가 약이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횟수만 좀 줄은 것 뿐이에요. 응.
지금, 지금 덩이가 계속 이렇게 생활하면은, 어, 우선은 덩이가 너무너무 힘들고요.
맞아요.
잠 못 자고 밥 잘 못 먹고.
응.
근데 이렇게 지, 이렇게 지내다가 어느 순간에 느리가 폭발할 수 있어요. 예, 느리도 나 더 이상은 이렇게 못 자게 하고서는 느리가 사실 얘 스트레이트 출신 얘가 더 셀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응. 스트레이트 출신, 어, 너무 세죠.
느리가.
응.
예, 그러니까 지금 봐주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덩이를.